조용한 새벽이었습니다. 방 안의 공기는 차분했고 창밖에선 아직 이른 새벽빛이 겨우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한 어르신이 식탁에 앉아 신문을 펼쳤습니다. 제일 위에 크게 적힌 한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국회의원 전원 만장일치, 연금 개혁안 통과. 잠시 그 문장을 바라보던 그분은 천천히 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리고 혼잣말처럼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바뀌는 걸까? 오랫동안 기다려온 변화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슴속에 조용히 품고 있던 질문. 언제쯤 제도가 현실을 따라올까? 오늘은 그 질문에 천천히 차분히 함께 답을 찾아가려 합니다. 어떤 변화든 뉴스 한 줄로는 실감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먼저 실제 삶 속에서 변화가 어떤 의미인지 사람들의 이야기로 살펴보겠습니다. 한 분은 70대 초반의 여성분이셨습니다. 은퇴 후에도 생활비가 부족해 마트 계산원으로 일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니 허리가 아팠고 다리가 부었지만 그래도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감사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일해서 돈을 조금 더 벌면 오히려 매달 받던 연금이 깎였습니다. 일하면 손해, 일하지 않으면 생활이 어렵고 일을 계속할수록 마음은 점점 불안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번 개혁으로 바뀌었습니다. 예전에는 월 소득 기준이 너무 낮아서 조금 일만 해도 연금이 감액되었지만 이제는 소득 상한선이 크게 올라가 일을 하더라도 연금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분은 말했습니다. 이제는 좀 덜 걱정하면서 일할 수 있겠네요. 이제야 제 삶을 제가 선택할 수 있는 느낌이에요. 또 다른 이야기는 60대 후반 남성분의 이야기입니다. 공장에서 35년 동안 일하며 국민연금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납부했습니다. 정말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믿었습니다. 성실하게 살았으니 노후는 제도가 지켜주겠지. 하지만 막상 연금을 받을 시기가 되자 기초연금이 깎여 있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국민연금을 오래 냈다는 것. 성실하게 낸 사람이 오히려 손해. 이건 제도가 사람을 믿지 못하던 시대의 흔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개혁의 중요한 변화 중 하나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성실 납부자가 손해보지 않는 구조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기초연금 감액 비율은 줄어들고 장기적으로는 감액제도 자체가 완전히 사라질 방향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그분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열심히 산 건 사실이잖아요. 이제야 그게 인정받은 것 같네요.
또 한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부부가 함께 늙어간다는 건 많은 의미를 가집니다. 서로의 약을 챙기고 서로의 손을 잡아주고 말 한마디 없이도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시간. 그것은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관계입니다. 그런데 기초연금 제도는 부부가 함께 살면 돈이 덜 든다는 기준으로 각각 20%씩 연금을 깎아왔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생활비는 결코 반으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아플 때 병원비는 두 사람 몫이고 식비도 두 사람 몫이고 난방비도 두 사람 몫입니다. 이제 이 부부 감액 제도도 단계적으로 사라집니다. 부부가 함께 산다는 이유로 손해보지 않는 시대가 오는 것입니다. 그 부부는 서로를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같이 늙어가도 미안하지 않네요. 여기까지의 사례는 단지 감동이나 위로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분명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연금 제도는 지금 현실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책 속의 숫자가 아니라 사람의 삶 속으로 돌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도가 바뀌었다고 해서 자동으로 내 삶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변화를 알고 이해하고 준비하고 직접 신청하고 내 권리를 지켜야 합니다. 이제부터는 실질적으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내 연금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내 수급 예정 금액, 납부 이력, 감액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과오납 환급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최근 5년간 잘못 거친 보험료가 무려 1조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이 돈은 신청하지 않으면 절대 돌아오지 않습니다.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국민연금 콜센터 1355. 이건 국가가 챙겨주는 게 아니라 내가 내 권리를 찾아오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소득과 지출의 균형을 다시 정리하는 것입니다. 노후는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의 흐름이 삶을 지탱합니다. 매달 들어오는 돈, 매달 나가는 돈, 그 흐름이 안정되면 마음도 안정됩니다. 세 번째는 일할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일하는 것입니다. 일은 단지 돈을 버는 행위가 아닙니다. 일은 존재감이고 연결이고 생명력입니다. 일을 놓는 순간 사람은 빠르게 쓸쓸해지고 약해집니다. 지자체 노인 일자리, 실버 인재센터, 공공기관 보조 업무. 몸이 힘들지 않으면서도 사회와 연결되는 일들이 많습니다. 노후의 건강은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노후는 여러분이 잘못해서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시대가 바뀌었고 사회 구조가 달라졌고 제도가 뒤늦게 따라오고 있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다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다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노후는 끝이 아니라 삶을 이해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사람은 하루에도 여러 번 마음이 무너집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는 숫자 하나에도 마음이 크게 흔들립니다. 통장에 찍힌 잔액, 병원비 명세서, 공과금 고지서. 조용히 바라보는 그 순간 마음이 가라앉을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 속에는 아직 완전히 꺼지지 않은 작은 희망 한 줄기가 있습니다. 방법이 있다면 나는 아직 할 수 있다. 오늘은 그 희망을 현실로 만드는 이야기입니다. 연금 실수령액을 실제로 늘리는 방법. 지금 이 순간부터 적용 가능한 전략들만 아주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금은 단순히 얼마 나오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연금은 구조입니다. 구조를 조금만 바꾸면 받는 금액은 놀라울 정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먼저 한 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72세의 남성분이셨습니다. 평생 제조업 현장에서 일했고 퇴직 후에는 조용한 일상을 꿈꾸셨습니다. 하지만 연금만으로 생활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분이 받는 국민연금은 매달 약 58만 원, 기초연금까지 합쳐도 100만 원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처음엔 줄였으면 괜찮을 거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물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병원비도 천천히 올라갔습니다. 한 달이 끝날수록 통장은 조용히 바닥을 향했습니다. 그분은 어느 날 말했습니다. 어떻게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말에는 체념이 아니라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숫자부터 다시 보았습니다. 그리고 단 한 가지 조정만으로 그분의 연금 실수령액은 매달 약 17만 원 늘어났습니다. 놀랍게도 그 방법은 거창한 게 아니었습니다. 전략 1. 기초연금 소득 인정액을 줄여서 받기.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은 소득이 적으면 주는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확히 말하면 기초연금은 소득이 아니라 소득으로 인정되는 금액을 기준으로 합니다. 즉, 실제로는 돈이 없는데도 전세금 예금보험 해약환급금 때문에 소득으로 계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걸 소득 인정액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소득 인정액은 구조조정으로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전세 보증금 일부를 월세로 전환하면 월세는 지출로 인정되어 소득 인정액이 줄어든, 예금 계좌를 생활비 계좌와 분리하면 입출금 근거가 명확해져 감액 위험 감소, 보험 해약 시점만 조정해도 한 번에 계산되는 소득 환산이 줄어든.
작은 조정 하나가 매달 받는 연금 금액에 그대로 반영됩니다. 그 72세 어르신도 이 방식으로 매달 17만 원이 늘어난 것입니다. 전략 2. 연금은 합산이 아니라 조합입니다. 연금은 다음 세 가지가 서로 영향을 줍니다. 국민연금, 기초연금, 퇴직연금 일시금 포함. 이걸 같이 생각해야 합니다. 가장 안 좋은 조합은 이것입니다. 국민연금 적게 받고, 기초연금 감액되고, 퇴직금 일시금으로 한 번에 받는 것. 이 조합은 세 번 다 손해입니다. 가장 좋은 조합은 이것입니다. 국민연금은 최대한 오래 유지, 기초연금은 소득인정액 조절 후 신청, 퇴직금은 연금형 수령으로 전환. 이 조합은 세 번 모두 이익입니다. 연금은 숫자가 아니라 순서입니다. 순서만 바꾸면 수령액은 크게 바뀝니다. 전략 3. 일을 멈추지 않는 것이 오히려 연금을 지키는 길. 이번 개혁으로 일을 하더라도 연금 감액 위험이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는 일은 소득이 아니라 노후의 안전장치입니다. 일은 몸을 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살리는 일입니다. 일을 하면 사람을 만납니다. 하루의 리듬을 찾습니다. 나는 무력하지 않다는 감각을 되찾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일하는 사람은 아프지 않습니다. 사람은 외로움이 몸을 무너뜨립니다. 일은 외로움을 막아냅니다. 연금은 몸이 아니라 마음을 지켜줘야 의미가 있습니다. 전략 4. 연금은 혼자 계산하지 마세요. 사람들은 보통 연금을 자동으로 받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금은 90%가 신청과 해석의 영역입니다. 정보를 알고 움직인 사람만 혜택을 받습니다. 연금은 시험이 아닙니다. 함께 확인해야 하는 구조입니다. 시니어 재정상담소, 복지관 금융교육, 주민센터 연금 코디네이터. 이들은 사람을 심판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당신의 노후를 돕기 위해 존재하는 사람들입니다. 물어보는 순간 길이 열립니다. 조심스레 손을 잡고 조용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의 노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다시 천천히 차분하게 정리하면 삶은 다시 숨을 쉽니다. 노후는 무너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노후는 삶을 이해하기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그날도 조용한 늦은 오후였습니다. 창문으로 햇살이 길게 들어오고 부드러운 먼지가 실내 공기 속에서 천천히 떠다니는 그런 시간. 이 이야기에서 만났던 그 어르신들처럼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우리와 다르지 않은 분입니다. 72세 장 여사님. 남편을 먼저 보내고 혼자 지내신 지 벌써 8년째. 기초연금과 국민연금이 합쳐져 한 달 74만 원 정도가 들어옵니다.
크게 아픈 곳은 없다고 하셨지만 병원비는 늘 예기치 않게 찾아왔고 밥과 반찬가, 난방비, 관리비, 전기세는 계절마다 변덕을 부렸습니다. 연금은 들어오는데 돈이 자꾸 새요. 어디서 새는지 모르겠어요. 그 말은 사실 많은 분들이 느끼는 감정입니다. 돈이 부족한 것 같지만 사실은 흐름이 보이지 않는 상태. 위에서 들었던 이야기도 그랬죠. 돈은 있는데 남지 않는 삶. 열심히 살아도 늘 모자란 마음. 우리는 이 막막함 앞에서 뭘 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 막막함을 바꾸는 첫걸음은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돈의 길을 시각화하는 것입니다. 장 여사님께 종이 한 장을 건넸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부터 같이 볼까요? 들어오는 돈, 나가는 돈, 그리고 알 수 없는 지출. 장 여사님은 종이를 조용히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보이네요. 정말 이상하게 새고 있었어요. 근데 새는 게 아니라 그냥 흩어지고 있었네요. 그 순간 얼굴이 변했습니다. 불안에서 명확함으로, 막막함에서 방향으로. 그날부터 장 여사님은 통장을 세 개로 나누었습니다. 하나에는 들어오는 돈만, 하나에는 매달 나가는 비용만, 하나에는 하루치 생활비만. 그렇게 일주일이 지나고 한 달이 지나자 돈이 줄어드는 속도가 달라졌습니다. 남들 말로만 듣던 그 말, 내가 돈을 다스리는 기분이 들었어요. 우리가 놓쳤던 건 바로 이거였습니다. 돈의 크기가 아니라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알 수 있는 감각. 그 감각이 생기면, 남은 돈이 조금이라도 생기면 사람의 마음은 다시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희망은 금액에서 생기지 않고 흐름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변화는 몸을 움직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장 여사님은 처음엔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무슨 일을 해요? 이제 쉬어야지. 그런데 외로움이 찾아오자 어느 날 이렇게 말했습니다. 쉴 수는 있는데 그러면 마음이 멈춰요. 그래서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학교 안전도우미 일자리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아침에 1시간, 오후에 1시간. 아이들의 등하교를 지켜주는 일. 힘들지 않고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무엇보다 하루의 이유가 생깁니다. 세 번째 주에 다시 뵈었을 때 장 여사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 때문이 아니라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라는 게 그게 참 좋더라고요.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으면 무너지고 함께 있으면 다시 살아납니다. 일은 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 여사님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작은 수첩을 펴고 세 줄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고마웠던 일 세 가지. 오늘은 마음이 덜 불안했다. 아이들 인사소리가 들려서 좋았다. 밥이 맛있었다.
크지 않지만 정말 중요한 것들이었습니다. 그건 돈이 아니라 삶이 남는 방식이었습니다. 노후는 돈으로만 사는 시간이 아니라 마음을 다시 짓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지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작은 숨 하나 불어넣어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 따뜻한 손길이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립니다. 당신은 이미 잘 버텨왔습니다. 이제는 천천히 당신을 위한 삶을 시작해도 됩니다. 지금 당신에게 가장 필요한 건 돈의 여유인가요? 마음의 여유인가요? 댓글에 조용히 남겨주세요. 당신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